안녕하세요. 짬뽕여지도에서 처음 인사드리는 무한긍정TV 박대표입니다. 짬뽕여지도 스물한 번째 이야기는 구독자 기홍님이 추천해주신 여수 무선지구 차이펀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씨피 대장님보다 영상이 다소 부족하더라도 너그럽게 봐주시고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많은 채찍질 해주시면 개선해서 앞으로 더 좋은 영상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박 대표가 되겠습니다. 매장에 들어가자마자 짬뽕에 관한 시가 눈에 띄는 게 자부심이 가득하다는 걸 느끼고 정말 맛이 기대가 되었습니다. 매장 또한 깔끔 청결하고 셀프바도 이용할 수 있도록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드디어 주문한 짬뽕이 나왔습니다. 짬뽕 팔천 원, 쭈꾸미, 꽃게, 트실한 오징어와 큼지막한 새우, 다양한 야채, 거기에 다른 중국집과 다르게 홍합이 다 까서 나오다 보니 직접 까서 먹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재료 하나하나가 정말 신선하게 느껴졌습니다. 깊고 진한 국물에 칼칼함이 조화를 이루고 쫄깃한 면발까지 더해 해물짬뽕의 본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쭈꾸미, 오징어, 홍합, 새우와 면과 함께 크게 한 입 넣어봤더니 정말 맛있었습니다. 바다의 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해물과 면을 크게 한 입 드셔보시는 걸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여수에서 사내반점, 진미반점, 국빈관, 드래곤반점, 공단반점, 각양각색의 짬뽕을 맛보았지만 오늘 다녀온 차이펀 또한 뒤지지 않을 정도로 후회 없는 결정이었다고 생각됩니다. 기홍님의 추천으로 맛있는 짬뽕을 맛보게 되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차이펀 짬뽕 제 점수는요?
와탕카!
완뽕입니다. 여수에 방문하시면 차이펀 꼭 한번 들러 맛보시는 걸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여수 무선지구 차이펀이었습니다.
무한긍정티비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제보를 받습니다. 맛있는 짬뽕 맛집 제게 꼭 알려주시면 제가 달려가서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리는 영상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어깨 조심하세요.